올딜 배웠어 차은우야. 그래서 버튜버 계속 봐. 계속 봐. 계속 봐. <laughs> 왜 뭐? 왜? 뭘 자꾸 왜 자꾸 자꾸 그만이라 그래. 나 차은우였구나. 씨바 바로 여자 만나러 간다. 아! 씨바가 어딨냐고? 중계방 채팅 읽었어요. <laughs> 뭐야?
혼자 이별을 하고
왜 왔어? 이제 나 같은 거 싫다며 이 바보야!
가버리면 어떡하고
까콩! <laughs> 뭘 목 돌아가! 거북목이라 그래.
살아보고
사무실인데 <laughs> 이 악물고 있다.
잠들어
시원하게 한번 웃자. 시원하게 한번 웃자.
잊을 수 있다고 다짐을 해도
나만 혼내매. 왜 자꾸 방해? 이때
얄 차감.
네 생각에 꽤 즐겁
1,000원어치 차감했습니다.
네 생각에 퍽 외로워.
이 나쁜 놈!
이상한 일이야.
퍽! 퍽! 이 나쁜 놈!
누굴 좋아한단 아무 일도 없는
표 행복하게 해준다며.
차감.
저녁
그것만 차감.
집 앞을 걷다
바보! 이 바보! 나 이제 울리지 않겠다며 이 바보야! 어떻게 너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! 이 바보야!
목소리도 그냥 차감.
웃기네 부금슈가!
부채노프.
아, 진짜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이 나쁜 놈, 나쁜 놈. 왜 자꾸 나 방해? 이 녀석들 왜 자꾸 나 방해?
맘이 내 맘이 아닌 걸 이제와 어떻게 모든 시간 모든 공간
아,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, 이 바보. 이제 상처 안 주겠다며.
차감.
내 주위엔
가사부액으로 변경.
온통 너뿐인 것.
미스터 차감.
스위트홈 보고 왔냐? 비슷한 소리가 나네. 야, 스위트홈에 괴물 나오잖아! <laughs> 뭐 너 닮은 애가 왜 나와?